이사 하루 전날입니다. 그래서 입주 청소를 전날 할 수 있게 돼서 미리 왔어요. 1시에 청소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집주인님께서 리모델링을 좀 해주셨거든요. 벽지랑 뭐 시트지 같은 거 새로 다 싹 해주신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궁금하고 또 내일 이사를 가는데 약간 좀 설레기도 하고 뭔가 <laughs> 마음이 두근두근 떨려요. <laughs> 그리고 또 약간 좀 슬프기도 하고 우리가 살았던 데를 또 이렇게 떠나게 돼가지고 그 시간들이 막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달까? <laughs> 너무 F 감성인가요? 어쨌든 이제 곧 우리가 살게 될 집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바뀌었을지 궁금하네요. 제발 좋은 기운이 가득한 집이 되었길. 화이팅! <laughs>
왜 안 되지?
몰라. 이따 다시 해봐.
응. 신발 신고 들어가?
응.
어, 엄청 급하게 왔어.
창문 다 열어놨어.
오, 예쁘다. 우와. 오, 신기해. 오, 어, 어.
근데 약간 좀,
우와, 개판이다. 이건 뭐야? 왜 이래?
몰라. 이거는 뭐, 그 부동산 그 중개사님이 그러는데 여기다 뭐 해줄 거라 그러던데 문짝을 달아준다고 했나?
어, 어.
뭐 그걸 확인해 본대 자기가.
그걸 언제 해? 어.
근데 청소하라고 일부러 이렇게 놔둔 건가? 그래 이것도 새로 해줬어 이거.
아, 이거 위에 세로야?
응, 새 거야.
가스레인지는 뭐?
가스레인지는 그냥 원래 있던 거.
어, 어,
근데 뭐 청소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우와.
근데 여기 큰일 났어. 여기가 이렇게 곰팡이가 있는데 근데 이게 문을 이사하고 나서 문을 계속 닫고 있었겠지?
어. 이거 어떡해?
이렇게 습기 때문에 그렇다는데 이거 말고는 뭐 다 괜찮은 것 같다고 했거든?
어, 어.
공인중개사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청소하면 닦이나?
닦일걸? 닦이는데 이제 관리할 때 문을 항상 조금씩 열어놔야 된다 이 말이지.
어, 어. 그건 맞아. 그건 맞는데.
응.
오, 엄청 더럽네. 이거 큰일 났네.
근데 뭐 그 전문가가 있겠지? 입주 청소가 잘 해주겠지.
어, 아마 이런 거는 아마 추가 비용을 받을 거야.
이것도
뭐, 내고라도 해.
이 밑에는 또 엄청 더러워.
어, 어.
이거 이제 알았어?
이게 뭐야?
근데 여기다 <laughs> 사진을 껴놨나 봐.
이거 어떻게 빼?
몰라.
가지고 뚫으면 돼.
아니 이거 빼가지고 그 안에 먼지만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뭐, 일단은 이건 냅두자.
근데 이 영역도 입주 청소 해주는 거야?
어, 이거 다 해주는 거야.
전 세입자가 좀 오래 살았던 것 같아.
네, 깨끗하게 하시진 않으셨네. <laughs>
네.
엄청 더럽더라고요.
비용이 좀 나오시겠는데.
여기 곰팡이가 저희가 왔을 때는 없었는데 이거
작업이 좀 오래 걸리겠는데요.
아, 그럴까요?
예, 시간이.
실내에 거미줄이 낄 정도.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비용 부담은 누가 하세요?
저희가 해야죠.
오.
이야. 여기 바람이 잘 바람이 지금 통풍이 잘 되잖아요.
네.
이 실외창인데 실내창에 곰팡이가 없고 실내창에 곰팡이가 있어요.
네. 네. 아, 아,
이거는 열어두시고 이 안에 거만 우선은 거의 환기를 안
아.
아, 네네.
시켰다는 거죠. 집에 아프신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 갓 태어난 아기가 있거나 반려견이
음, 음,
음,
있었거나 그러면 온도 체크를 못
네.
음,
하거든요. 안에 닫아놓고만 있어야 되니까.
아, 네네.
근데 이렇게 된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지저분했으면 더 외부가 지저분했지.
음.
그렇네요.
그럼 청소를 안 했다는 거고요.
예. 네네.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요? 너무 비싸게 나오는데요, 그럼?
네?
너무 비싸게 나와요. <laughs> 가격이. 간단히 설명드리면 지금 모든 공간마다 다 약품을 대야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저희는 인건비로 움직이는 사람들이라 약품값이야 뭐 얼마 안 들어간다지만 몇만 원 안 들어간다지만 저희가 시간적으로도 2배 정도 더 걸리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예, 그리고 이 작업 부분이 한 번에 끝날 걸 두세 번을 걸쳐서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음.
네네.
싸게 해드리는 방법은 평당으로 가면 평당 2만 원씩 가시면 너무 비싸고, 싸게 들어가는 거는 공간단으로 가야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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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약품이 혹시 그 저희가 고양이가 있는데 괜찮나요?
예. 상관은 없고, 그래서 작업이 세 번 들어가는 게 약품을 발라놓고 저희가 퇴거하면은 문제가 생기겠지만 지워야 되잖아요, 약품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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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예, 또 세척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코팅이나 이런 부분들 들어가는 거니까 크게 문제는 없으세요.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나중에 좀 시간이 되면은 제가 뭐 살균이나 이런 것도 한번 서비스 한번 예, 진행을 한번 해드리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우선은 빨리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1시 30분, 2시, 3시, 4시, 5시, 5시쯤 보시면 되고요.
5시요? 네.
예, 5시 전, 그래서 제가 좀 5시보다 늦어진다 싶으면 전화를 드릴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예, 그렇게 하시고.
그러면 연락 없으시면 5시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잖아.
아니, 그럼 그냥 저 사람 얘기한 대로 다 주지 왜.
왜?
응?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더럽긴 하다, 그치?
그러니까 저기 AS만 안 된다는 뜻 아니었어? 아까 내가 듣기로? 그러니까 최대한 제거는 하는데 완벽히 제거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AS는 양해해달라 이렇게 들은 것 같은데 내가 이야기로.
음.
왜 이렇게 힘들어? 집이 너무 더러워. 그게 문제야.
아니, 전문가들이 알아서 잘 해주겠지. 잘하겠지.
근데 저거 <laughs> 우리가 청소한다 생각했으면 <laughs> 와.
근데 난 청소 못해, 나는. 나는 그냥 100만 원을 주고라도 그냥 <laughs> 남한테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전문가들이 다 요령이 있을 거야.
아, 오늘
근데 입주 청소 40 뭐 얼마? 48만 원?
총 비용? 총 비용이 47만 원.
47만 원?
어,
너무 예상치 못한 출혈인데?
나는 사실 저렇게 더러울 줄 몰랐어. 응.
아니 근데 집만 원래 살고 있던 집 들어갔을 때도 좀 지저분하긴 했었잖아.
지저분했는데 막 갑자기 막 곰팡이가 보이고 막 이럴 줄은 생각도 못했지.
근데 그래도 환기가 잘 돼서 다행이야.
환기는 엄청 잘 되는데 왜 저렇게 됐지?
근데 Fall in love 한 가지만 조진다.
최고의 맛집.
성천으로 간다.
고고. 고고싱.
여기 골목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그치?
응.
아, 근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뒷골이 땡기지?
야, 힘들어 죽겠어. 왜 이렇게 힘들어?
안 찍는다.
네, 감사합니다. 먹자. 힘들다. 왕.
첫 번째, 일단은 집 수리하느라고 고생 많으셨겠다.
응.
칭찬을 해줘야 돼.
아, 그지. 칭찬으로 시작. 볼트집 바뀌어.
아, 나 근데 나 진짜 나 전화 못하겠어.
왜?
나 전화 무섭단 말이야.
아, 뭐 어떻게 해야지 뭐.
그 아줌마 말 너무 많아.
아니 지금 전화로는 말 별로 없어.
간지러워.
원래 만나서 말 많은 사람은 전화로는 말 별로 없어.
갑자기 전화하기 싫어가지고 눈이 너무 간지러워.
전화기 줘?
아, 전화 못하겠다고.
아니 뭐 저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전화해서 물어봐.
나 질 것 같아. 어떡해.
아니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나도 똑같지 뭐.
그럼 뭐하러 얘기해?
뭐. 아 그래도 최대한 해달라고 해야지.
뭐야?
여보세요?
네. 네.
막 썩어서 문제가 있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머.
여보 왜 말을 해야 되는 건 말을 안 하고 왜?
아니, 말했잖아. 다 말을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하는데 내가 언제 타이밍에 들어가?
아니 그렇게 너무 공감해줄 필요 없는데 내가 봤을 때 왜 계속 거기에서 그 주인 말을 계속 공감해줘?
공감을 해줘야지. 말을 하지, 할 말을. 그럼 너가 전화하던가.
아니 지금 <laughs> 난 전화 지금 오늘 아침부터 계속 통화하고 있어 지금. 음.
너 내가 말 못할 것 같으면 네가 전화하던가. 나 노력했잖아 지금.
음.
볼트야, 왜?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
어?
볼트? 볼트, 분위기가 수상해? 수상한 분위기가 느껴져? 어? 왜 그렇게 숨어 있어? 야, 우리 이제 여기랑 작별 인사해야 돼, 이 집이랑. 자신 있어? 응? 또야, 볼트야. 청소가 잘 됐을까?
응.
어떨 것 같아?
아, 완벽하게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난 좀 엄청 잘 깨끗하게 됐을 것 같은데.
아, 깨끗하게 됐으면 좋겠다. 근데 어,
근데 그 뭐지? 후기 이런 사진에서는 진짜 완전 완벽하게 깨끗하게 되더만. 진짜 더러운 집도.
어. 근데 시간이 근데 이 시간 안에 그렇게 깨끗하게 만든다고?
그럼 4시간. 4시간.
4시간이지?
응.
어.
예, 세제 간단하게 입혀놨다 생각하시면 되고 생활 청소 하실 수 있게 예, 해드린 거니까.
네. 네. 아, 네.
네.
요방 분들은 고객분들은 그냥 일반 청소 세제로만 해서는 이렇게 절대 안 되거든요.
네.
그
네.
아.
약품이 들어가고 약품이 들어간다는 거는 예.
네, 여기도 진짜 깨끗해졌네. 깨끗해졌네. 여기 진짜 더러웠는데.
음.
물도 잘 내려가네.
음.
그래서 이게 일반 그냥 세제로만 해서는 안 지워지겠죠.
네.
약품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아, 이 거울도 다 닦아주신 거죠?
예, 그렇죠.
아, 네.
하고 한번 보시겠어요?
오, 진짜 깨끗해졌어요.
저기 지금 벽 밖에 파란 봉지로 지금 잔뜩 쌓여있는 그 쓰레기들이 거의 절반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네. 네. 아, 진짜요?
여기는 오염도가 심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도 저희가 약품 처리를 해드렸어도 약간의 자국이 남아있어요.
네.
아.
그래서 점차 도포 작업을 해드린 상황이니까 여기 좀 풀림이 돼서 다행히도 생활 청소하시면서 지워지면은 thank you고.
네. 네. 아, 어. 끼고 싶다고.
그러면 여기다 하는 수밖에 없는데 에어컨 바로 앞에? 그럼 에어컨 앞은 너무 춥잖아.
아니, 그래도 에어컨 앞에 하는 게 낫지. 밖에 보이는 게 중요하지. 이 집 안에 보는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뭔가 올라가서 밖에를 볼 수 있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
그럼 그냥 여기서 하면 되지. 그럼 네 말대로 해.
여기다가 그냥 아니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그걸 얘기해보자는 거야.
그러면 그건 뭐 나는 여기는 아닌 것 같아.
그럼 어디다 하고 싶은데?
에어컨 있는 쪽은 식탁도 놓는다며.
어디?
그럼 에어컨에다가 캣타워에다가 식탁에다가.
아니 그거를 그러니까 얘기를 해보자는 거야. 식탁을 여기다 둘지도 지금 얘기를 해보자는 거잖아.
그러니까 에어컨 여기 있으면 저쪽에 캣타워가 있는 게 낫겠다고 나는.
그럼 식탁은 그럼 어디도?
요 가운데 놓는다며.
여기다가?
어.
아니 왜 그 놓는 다음에 이래 왜? 그 너의 계획을 얘기해달라고.
아니 나는 식탁이 중요하지 않아.
아니
그 식탁 위치는.
왜? 그럼 뭐가 중요해?
식탁은 언제든지 옮길 수 있잖아. 가구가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에 봐야 알지. 어떻게 알아. 대충 저기다 일단 놔달라고 한다고.
그럼 캣타워는 확실하게 정해야 돼. 거기 설치하면 빼기 힘들어.
어, 저기.
여기다 한다고?
어.
그래, 뭔가 확실한 계획이 있어야지. 내일 이삿짐 들어오는데 거기서 여기 저기 하면은 그게 그 사람들도 일 두 번 하게 되잖아.
너는 무슨 계획 있는데? 지도 계획 없으면서 왜 그래?
아니 어떻게 하고 싶은지 얘기를 해달라는 거야.
그거 내 얘기했잖아.
나 쓰레기 저거 하고 온다. 왜?
뭐라고?
아니 장안동 저쪽에 블루호프라고 있더라고.
어, 어,
블루호프라고 있는데 거기 그냥 호프집이거든?
응.
근데 카스에서 인정한 가게래.
오,
어. 뭐 얼음 맥주 이런 건 아니고 맥주 맛이 좋대.
어. 관리를 잘하나?
모르겠어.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카스에서 인정한 맥주 맛이래.
바로 가서 먹어봐야겠는데?
어. 나 어제 그러니까 맛집 체크를 지도에다가 쫙 체크했어. 네이버 지도에다가.
원래 내 메모장에 쓰잖아.
원래 메모장 있었는데 이번에 좀 바꿔서 해보려고.
어,
오, 어제 이거 어제 밤에 자기 전에 다 체크한 거야.
뭐 하는 거야?
근데 뭔가 여기는 너무 번화가라서 이쪽 부분은 좀 안 땡겨. 순댓국, 와, 여기 순댓국도 맛있대. 그리고 뭐
초록불이야, 초록불이야. 그만, 그만.
냉면 맛있는 데도 있고.
맛 없는 데가 없네, 그러면.
칡냉면이 맛있대.
침 삼키지 마.
그리고 돈가스가 있잖아. 와, 이 진짜 약간 와, 저기 어디지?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완전 옛날 돈가스처럼 그 케찹 소스 맛 약간.
집이 너무 개판이지만 볼트 때문에 설치한. 근데 이거 한 칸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 한 칸이 저 한 칸이 아니야.
그러면?
뭐.
그래?
어.
그러면 안 될 수도 있겠다. 그래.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되면 좋겠다.
그럼 한번 닦아야겠다. 물티슈 줘?
어떻게 주고.
이 집에서 너가 몇 킬로 쪘냐고 우리가. 나 한 5킬로 정도 찐 것 같아.
몰라.
여기는 우리 방. 침대. 일도 안녕.
엄청 깨끗하다 여기가.
뭐? 우리 집이? 그치. 근데 지금 너무 너저분해가지고 어쩔 수 없지 뭐. 새 집이 진짜 좋은 거구나. 신축이.
그래서 사람들이 다 새집 원하나 봐.
그러게. 우리는 이사 오자마자 첫 신혼집이 완전 새 집이어가지고 흔 집에 대한 그걸 몰랐지. 진짜 좋았던 거구나.
우리가 돈 주고 산 집이잖아. 산 집이냐.
여기가 바로 유튜브를 편집하는 공간입니다. <laughs> 육구석에 짱 박혀가지고 유튜브를 편집합니다. 조명을 키면은 좀 괜찮죠? 언젠가 한 100만 유튜브가 되면은 이 자료가 아주 귀하게 쓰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소파지만 거의 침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식탁. 그리고 이거는 볼트 침대. 이 볼트 침대는 원래 내가 쓰려고 했는데 볼트한테 뺏겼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넓은 집 갔다 와서 그런가 우리 집 왜 이렇게 좁아 보이지?
응.
집이 좁아 보여. 그리고 얘는 볼트. 볼트는 요즘에 베란다에 있는 걸 좋아하는데 우리는 이제 베란다는 너는 금지가 될 거야. 너는 이제 방 안에만 있어야 돼.
베란다 원래 진짜.
거실에만. 괜찮겠어? 그리고 여기는 볼트가 좋아하는 해먹. 이거는 이사 가서도 설치해 줄게. 여기는 세탁기. 그리고 여기는 창고였습니다. 해병대 군복이 들어있는 창고. 이사를 나간다고 하니까 기분이 좀 그런데? 그렇지 않아?
응.
어떤 기분이야? 말해봐봐.
안 가고 싶어. 그냥 여기 옆동 넓은 데로 가고 싶어.
바로 옆으로?
음.
왜? 맛집 다 잃어서?
아니, 맛집은 거기가 더 많긴 한데 그냥 어, 그냥 한 군데서 계속 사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러면 더 좋은 동네로 가면 좋지. 미신 안 믿는다며.
아, 미신은 안 믿는데 근데 뭔가 이런 게 있으면은 지키면 좋잖아. 그냥 마음가짐인 거지.
볼트 호텔에 맡기러 가고 있어.
이웃집 호텔? 응, 응,
이거 안 뜯을 것 같아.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응.
볼트 여기다 두고 갈까 나는? <laughs>
뭐야?
이거 해놓고 하면 될 것 같아. 그치?
볼트 내일
문 열어놓으면은 그렇게 덥진 않겠지?
진입
<laughs>
가자.
돼지고기 저금통에 얼마 들어있어?
얼마 안 돼.
근데 왜 안 까는 거야?
엄청 오! 5,000원짜리 보인다.
근데 이거 왜 안 까냐고. 뭐 할 때 까게?
집 살 때 가자. 집 살 때. 엄청 무거워.
이게 너무 심해. 물건은 그냥 물건일 뿐이야.
아, 물건이 없어.
그 돼지 저금통을 그걸 왜 갖고 있는데 그걸로 주식 투자를 해 차라리.
낭만이 없어, 낭만.
무슨 낭만인데 그게 돼지 저금통이? 야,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겠어? 왜? 볼트, 너 눈치 깠지?
일단 안 내려올 거야?
볼트야, 빨리 나와. 시간 없어.
너? 숨어있지.
진 않아요.
어이구, 착하네.
근데 동공이 엄청 확장됐어.
여기 세상에 들어온 적 한 번도 없어서 괜찮아.
응. 볼트 잘할 수 있지? 호텔이야 여기. 볼트 간다.
이따 봐.
안녕.
확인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눈물 날 것 같아?
어?
네.
뭐라고?
나 약간 좀 눈물 날 뻔했어.
눈물 날 뻔했다고? 집을 진짜 아꼈었는데.
나 지금 울고 있어.
아, 이상한 거 찍지 마. 그거 뭐 싸이월드야? 아, 그거 뭘 봐봐야. 그만해. <laughs> 뭐해?
울어.
왜 울어?
모르겠어.
<laughs> 진짜 사납다. 그만해. 네. 이게 세상이, 응? 다 돈으로 움직여, 돈. 어? 아니야?
너 T야?
다 그냥 돈으로 움직이고, 돈을 벌고 돈을 쓰고, 어? 그게 약간 삶의 이치인 것 같아. 이사를 해보니까. 힘들지?
어?
왜 힘들까?
그냥 신경 쓰이니까 그렇지. 거주지를 옮긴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인데.
우리도 볼트야?
변화에 뭔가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힘들지.
우리도 볼트랑 똑같아?
응.
볼트도 힘들겠다.
그리고 너는 약간 더 예민한 스타일이니까 더 힘들지.
참지 마요. 이사하기 싫다. 그지 않아?
뭐야.
응. 응. 이사할 때는 입맛이 없어.
거짓말하지 마.
일단 이사할 때 입맛 없어. 어제도 햄버거 하나밖에 안 먹었잖아.
오늘은 서로한테 짜증내면 진짜 안 된다.
응?
친절하게 얘기해라, 나한테.
왜?
지금 전시 상황이야. 힘들어. 주먹밥이야, 이거 지금.
빡치면 그런 거 없어. 그냥
빡친다고 나한테 소리 지르고.
전투, 전투, 전시상황이라며.
우리는 아군이야. 잠깐만, 이제 계획을 얘기해봐. 9시에 도시가스 전화하고
9시 도시가스 전화하고 짐 다 빼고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전화해서 확인해달라고 하고, 뭐 집주인이 오자고 하니까 집주인 만나고.
팩스 보내라고 말해야 돼.
9시 할 거야.
그리고 방 들어가서 멀티탭 뽑고, 아, 밥도.
아, 밥도 먼저 들어가고. 삼각김밥 2개 먹을걸.
입맛 없다며.
먹으니까 땡기는 거 알지? 안 뺏어 먹어. 다 먹어.
또?
없어.
하나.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그나마 다행.
네, 날도 안 덥고 그렇게 바람도 불고.
그나마.
엄청 걱정했거든요.
꽉 찼네. 그지?
아, 상관없어요. 예. 잘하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그 저기를 하라고 그래야죠. 그리고 얘기를 해요.
네.
사장님 되게 그 몇 내가 지금 저기 하는 거예요.
네. 네.
볼트! 볼트! 볼트 어딨어?
볼트야?
어딨어, 볼트?
여기 숨었어? 여기? 여기 있어.
어디? 안 버렸어.
볼트.
버린 줄 알았어?
볼트야, 이제 집에 가자. 볼트야, 일로 와.
야,
빨리 와.
가게! <laughs> 자, 술 먹으러 가 이제. 그만해, 닌자 거북이 그만하고. 봐, 너 배고프잖아. 뭔가 낯설긴 하지만 집 냄새가 계속 나는구나. 어이구 맛있어, 어이구 맛있어. 야, 볼트야, 이제 살겄어? 어? 이제 밥 먹겠어? 거미가 나타났다, 거미. 거미씨. 볼트야, 천장 냄새까지 맡을 거야? 삼각김밥 하나 먹고 잘 버텼다. 11시 42분. 이사 온 집에서 첫 식사. 야채 피자. 오늘 하루 너무 고생하신 우리 고객님. 내일은 오늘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되길 청년피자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